예비군에 온 심진우 병장.
민석아.
심진우 병장님, 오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너 일병 됐다며?
아, 네, 저 일병 됐습니다.
둘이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나 보죠?
아, 네, 제 후임이었어요.
아, 선배님들 이제 주무셔야 될 시간입니다.
아니, 시간이 몇 신데 벌써 자.
어디 출근할 데 좀 없나?
꼬장을 부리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선배님.
안 되는 게 어딨나 군대에서.
우리 민석이 일병이 재미난 취침소등쇼 하나 보여주면 우리 진짜 진짜 곱게 잘게. 어?
아, 선배님 무슨 취침소등쇼. 그럼 제가 재밌는 취침소등 멘트 하나 해보겠습니다.
오, 아이씨들 아이씨들 센스 있으면 저희 진짜 바로 자는 겁니다.
선배님들, 이것이 바로 선배님들의 미래입니다.
와,
씨발.
민석아.
불 켜. 안 그래도 먹고 살기 빡세 죽겠는데 어린 놈의 새끼가 미쳐가지고 진짜.
아, 죄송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